자, 이십팔 번. 지금 공이 빨간색이 몇 개 있고, 하나? 파란색도 몇 개 있고, 한 개? 노란색은 몇 개 있고, 세 개? 보라색도 몇 개 있고, 세 개가 있어. 이거를 A, B, C한테 나누, 남김없이 나누어 준다. 자, 그런데 가조건에서는 A하고 B는 한 장 이상의 카드를 받는다. 됐지? 나조건에서는 학생 A가 받는 카드의 세 개 가지수는 몇 개 이하다? 세 개 이하다. 자, 이렇게 문제 주어졌지. 됐지? 자, 그래서, 자, 이 문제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요. 응? 전체에서 빼는 거야. 자, 전체에서, 자, 전체는 몇 가지가 돼야 돼? 전체는 A, B, C 합쳐서 빨간색 하나, A, B, C 합쳐서 파란색 하나, A, B, C 합쳐서 노란색 세 개, A, B, C 합쳐서 보라색 세 개니까 총 경우의 수는 뭐 돼야 돼? 삼 에이치 일 곱하기 삼 에이치 일 곱하기 삼 에이치 삼 곱하기 삼 에이치 삼. 그치? 맞아? 노란, 파란색, 빨간색 주고, 파란색 주고, 노란색 주고, 보라색 주면 될 거 아니야? 자, 삼 에이치는 몇이니까? 삼 에이치는 삼, 삼, 삼 에이치 삼은 오 씨니까 십, 십 해서 몇 가지가 돼, 이거? 구백 가지입니다. 총 경우의 수가. 그치? 자, 이제 가조건에서 A하고 B가 뭐라고 했으니까? 적어도 하나 갖는 다음에, 맞아? 자, 여기서 A가 영일 때하고 B가 영일 때 빼면 되죠. 자, 그래서, 자, 첫 번째 A가 몇인 경우? A가 영이면, 이제 얘네들 다 몇 명이서 가져야 되니까 두 명이서 저것들 가져가면 되지. 그러니까 뭐 돼야 돼? 이 에이치 일 곱하기 이 에이치 일 곱하기 이 에이치 삼 곱하기 이 에이치 삼 되겠지? 그치? 자, 따라서 이거 몇이야? 이 에이치 일이 몇이냐? 이, 이, 얘는요?
사, 사니까 이, 이, 사, 사, 육십사? 육십사 가지. 자, B가 몇일 때도, B가 영일 때도 몇 가지 나오겠어? 육십사 가지가 나오겠지. 그치? 자, 근데 둘 다 영일 때는 여기서, 여기서도 셌고, 여기서도 뭐 했으니까? 셌으니까. 둘 다 몇일 때? A도 영이고 B도 영 개면은 이때 몇 가지? 한 가지 이거 더해줘야 돼요. 그치? 자, 이제 뭘 빼면 돼? 나조건에 의해서 A가 색깔을 몇 개 가질 때? 네 개 가질 때를 빼면 되죠. A가 색깔을 몇 개를 가질 때? 네 가지. A가 색깔 네 가지를, 근데 지금 색깔이 다 총 네 개니까, 응? 색깔 네 가지를 다 가지고 있을 때. 근데 여기서 B가 영인 거 우리가 뺐단 말이야, 지금. 맞아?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전체에서 요거 빼주고 요거 빼주고 요거 더해줄 건데, 이미 B가 영인 건 다 뺐으니까 이미. 우리는 뭐만 빼면 돼? A가 색깔이 몇 개면서? 네 개면서 B가 몇, 몇, 몇이 아닐 때, 영이 아닐 때 요걸 빼줘야지, 이제. 그치? 자, 그러면 이제 A가 색깔 몇 개 가져야 되니까? 네 개 가져야 되니까 일단 얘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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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해? 다 가지고 나서 얘를 다 뭐 해주면 돼? 나눠주면 되지? 에이비씨한테. 맞지? 그러니까 얘 A가 가져갔고 A가 가져갔고 하나 한 개씩 가져갔으니까. 맞아? 그러면 이제 보라색, 노, 노란색 몇 개 남았고? 두 개. 보라색도 두 개 남았으니까 그거를 세 명한테 나눠주면 되지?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? 삼 에이치 이 곱하기 삼 에이치 이가 돼야 되지, 그치? A가 네 가지 색을 가져갔잖아. 그러니까 빨간색 가져갔잖아, 이미. 빨간색이 없어요? 파란색 가져갔잖아, A가. 노란색 하나 가져갔잖아. 보라색 하나 가져갔잖아. 남은 건 이제 보라색 몇 개랑? 두 개랑, 보라, 노란색 두 개랑 보라색 두 개 남았잖아. 노란색 두 개와 보라색 두 개를 A, B, C한테 이제 나눠주면 되잖아, 이제. 그치? 자, 그런데 누가 영이면 안 되니까. 응? 누가 영이면 안 돼? B가 영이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노란색 두 개, 보라색 두 개가 있는데 그때 B 없이 주는 거는 경우 뭐 해야 돼? 빼야지. B 없이 주는 경우니까 이 에이치 이, 이 에이치 이를 빼면 되죠.
A가 네 개 가져갔을 때 총 경우의 수야, 이게. 근데 A가 네 개 가져갔을 때 B가 빵개인 경우는 안 되니까 빼야 되니까 A가 네 개를 가져가고 네 가지 색을 가져가고 그리고 B가 영일 때. 그 얘기는 A가 얘 색깔 한 개씩 가져가고 얘 두 개, 얘 두 개 남았는데 그것들을 A하고 C가 나눠 가져갈 때. 그치? 그러니까 이거 몇이고? 어? 이거, 이거 몇이야? 육, 육, 삼십육에다가 얘는 구인가? 맞아? 그러니까 몇이 돼야 돼? 이십칠? 우리가 구해야 될 거 답이 몇이 돼야 돼? 몇에서? 구백에서 육십사 몇 개 빼주고 두 개 빼주고 몇 개 더 해주고 얘는 더 해줘야지. 그 다음에 몇 개 다시 빼주고 칠 개 빼줘야 되니까. 맞아? 나 계산 안 틀렸겠지? 구백 빼기 백이십팔 빼기 이십육이니까 구백 빼기 백오십사니까 칠백사십육인가? 됐어? 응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A가 색깔 한 개 가질 때 두 개 가질 때까지 문제가 안 되는데 색깔 두 개 가질 때 색깔 한 개 가질 때는 문제가 생기더라고. 이때는 문제가 안 되는데 색깔 한 개 가질 때 노란색이 노란색만 하나, 노란색만 둘, 노란색만 셋. 케이스가 너무 많아져. 너희들이 이 경우의 수 문제 할 때 수능에서는 케이스가 다섯 개 이상 넘어가진 않아요. 솔직히 얘기하면. 출제자가 출제자 의도할 때는 케이스가 한 다섯 개 이상 넘어가진 않거든, 원래. 근데 이 색깔별로 나눴을 때는 케이스가 너무 많아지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. 출제자의 의도가. 그래서 아예 그냥 출제자의 의도대로 가기 위해서 그냥 가조건인 거 빼버리고 전체에서. 그 다음에 뭐인 거 나조건도 빼면 될 거 아니야. 가조건도 빵개면 안 되라는 조건이고 나조건도 A가 네 개면 안 되라는 조건이니까.